안녕하세요. 9월 16일입니다. 나선비경을 돌아야겠죠? 적부터 보겠습니다. 달감전이 필요한 선인장, 뒤쪽 물의 환인간, 2번 방 앞쪽 달빛 환영나비, 노드크라이 신보스입니다. 후반부 사냥개 나오고요. 도금여단 애들 나오고 기계장치 애들 나옵니다. 3번 방 앞쪽 강펀 치오리 나오고요. 후반부 갑주들 나오고 꼭두각시 3형제가 나옵니다. 이것이 뜻하는 바, 앞쪽은 보스전 레이드고 뒤쪽은 좀 몬스터들이 좀 많이 나오고 그리고 개화로 때려잡기 좋은 라인업이다. 실제로 버프도 그렇게 달려있어요. 앞쪽은 달감전 피해 75%, 뒤쪽은 개화 200%, 달개화 75%는 사실 그렇게 크게 볼 게 없죠. 그러다 보니 사실상 이네파와 라우마 일루로 때려잡아라 인데, 한번 가보시죠.
저렴도리야. 무지개를 띄워줄. 가자. 잠재줄 뿐이야.
들어보자.
이쪽이지.
어디? 무례한 자, 물러나.
최종 프로토콜.
빵!
서프라이즈. 어? 잠재줄 뿐이야.
아무래도 달감전 캐릭터가 있으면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조명 서프라이즈.
왜냐면은 달감전을 써야 돼. 감전을 약간 좀 강요한다? 를 제외하면은
청소 목표 고정.
피통 체력도 좀 작은 캐릭터라
먼지로 전환. 무지개를 여기 있어.
할만합니다.
끌어라, 산의 피!
방어모드. 잠재줄 뿐이야.
달감전이라는 게 한 감전을 일으켜서 달감전 먹구름을 생성해 놓으면 두 번, 세 번 정도 때려줘요. 이르지타로 때리면.
공연 준비 끝. 헤이.
네. 서리가 변하지 않기를.
전부 다 보인다고. 이곳이 바로
네. 마음을 삼가시며 축복을 다 그만하세요.
창의의 약속.
코코미가 평타를 때리는 이유에 뼈가 뻔하죠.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손에 손잡고. 네. 어이?
숲과 비는 처음과 같기를.
자, 잘 봐.
닐루는 체력이 7만이 넘어가니까
힉 커져라. 좀 쉬어.
몸빵으로 쓰는 감이 있지요.
가자.
힐 한번 받고.
달빛처럼 피어나라.
라우마가 있어도 뭐라고 해야 되죠? 체력이 좀 그 순식간에 다 알아서 조금 조심을 해야 될 수도 있겠어요. 대시 후에 피해 증가 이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냥 치유 효과를 집으십시오.
저렴대리에 빙글빙글 꿀폭탄!
가자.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
여기가 그 나비 나오는 곳이죠.
서프라이즈 마술쇼 시작. 잔재줄 뿐이야.
시간 많이 없을 테니까 빨리 잡아버리는 게 중요하다.
야, 이건 어때?
어? 나 솔직히 얘 패턴 모릅니다.
블루베리 하, 섬멸 모드.
그냥 때릴 겁니다. 왜냐고요? 저는 이네파가 있으니까요.
하, 서프라이즈. 뭐? 이쪽을 봐.
예? 끌어라. 산의 피.
빙글빙글 꿀폭탄! 청소 목표 고정. 헛, 여기 있어. 헛. 커져라! 블루베리 최종 프로토콜.
야! 올려라. 골짜기야.
잔재줄 뿐이야.
가자.
이렇게 되었네요. 묘합니다. 이렇게 강해도 되는 걸까요?
스파르는 공연 준비 끝. 헤이, 부탁해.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반성해야겠어요. 서리가 변하지 않기를. 달빛처럼 피어나라. 하, 하.
전부 다 솟구쳐라.
아야. 슬슬 꺼질 때가 되지 않았나요? 닐루 버프가 꺼질 때가 돼서 시켜줬고요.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함께 춤춰볼까?
아니요, 그런 건 모르겠어요.
우리 집에 놀러와.
좀 춥고 싶지 않아요.
날 지켜봐줘. 얌전한 관객이 돼야지.
축복을 강화.
아니,
숲과 서울가
어차피 선생님들 죽을 거잖아요. 네, 이러면 곧 죽는다니까. 1분 7초를 남겼죠. 8분 7초대에서 끝났으니까. 오, 세네요. 확실히.
변속.
또 시간 낭비.
저렴대기야. 여기 있어. 마술쇼 시작. 잔재줄기니. 먼지로 전환.
강펀 치오리.
끌어라.
<gasps> 오, 처음부터 오리 던져놓는
산의
여기 있어.
패턴으로 시작을 하네요.
방어모드 가동. 조명 부탁해. 서프라이즈.
참고로 저 오리들은 달감전이나 감전으로 때려놓으면, 감전으로 때려가지고 체력을 좀 깎아놓으면
빙글빙글. 최종 프로토콜.
알아서 자기 보스를 때리는 그런 패턴이 있습니다.
청소목표 가동. 여기 있어.
정확한 건 읽어보시고, 아마도 그래서 그쪽을 좀 생각을 하고 패턴을 좀 적들 때려주시면 좋아요.
이쪽이다.
산은 울리고 불을 새겨주네.
무지개를 띄워줄게. 방어모드 가동.
어렵. 뭘까요 이게? 봐보세요. 실로닌 강해요.
먼지로 전환. 빙글빙글. 마술쇼 시작.
지금 이네파 달감전 파티인데도 불구하고 8분 40초대가 남았다는 거는 저 녀석 체력이 꽤 많은 거 아닐까요? 그 생각이 들긴 하네요. 이쪽 닐루니까 순식간에 잡긴 할 거예요. 근데 뭐 모르겠네요. 일단
잘 봐. 걱정 마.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 심해의 가호. 하, 네. 숲바람의 노래. 전부 다 보인다고. 공연 준비 끝.
참고로 이거 할 때는 얘 따라가는 게 가장 좋아요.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고독한 요거 흉악한 설인가요? 흩날리는 설이군요.
우리 집에 놀러와. 자,
왜냐면은 얘는
달빛처럼 피어나라. 서리달이 변하지 않기를.
부탁. 실책. 솟구쳐라.
얘가 항상 좀 멀리 있거든요. 흩날리는 설이 얘가. 그래서 쟤를 때리면 좋다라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때그때 패턴이 다른 건가 싶기도 하고, 이거는 다른 분들 유튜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손에 손잡고.
알려주세요.
숲과 길은 처음과 같기를. 축복을 담아.
아야, 너와 나 혼자 둘이 남았구나.
걱정 마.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이거 3번 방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부족했죠. 7분 19초 남기고 깼으니까는 제가 뭐 개화 파티라든가 달감전 파티라든가 이거를 좀 최적화한 건 아니지만은
밤이 아니더라도 하늘이 보이지 않아도 달빛은 결코 사라지지 않아요.
시간이 20초 정도밖에 안 남았다? 좀 그렇거든요 지금. 연월 축복, 물 원소 관련 반응 시 충격파 발동인데 딱히 신경 쓸 거리는 아닌 것 같고요.
파티를 이렇게 돌았죠. 순서는 좀 바뀌었을 수 있겠으나 파티를 결국은 이렇게 돌았는데, 아이고, 알고 있어요. 네, 알겠어요. 선택할 수 있다고? 아이고, 진짜. <laughs> 진짜 앞쪽이 이렇게 고정되네, 세상에. 다 파티 프레스에 있지 않을까? 말고. 다른 형식으로 쓰고 있군요. <coughs> 아야. 달감전 없이 묘하네요. 달감전 없이 돌라. 달 개화는 없어도 돼요. 내가 봤을 때는. 달 개화는 없어도 되는 게, 어차피 얘 버프 없어도 그냥 닐루가 있으면은 그냥 뻥뻥 터트리면 될 것 같고, 닐루도 씨 가베로 터트리는 건 좀 아닌 것 같고요. 하면은 될 것 같긴 한데 굳이 생각이 들고, 달 개화를 지금 공격할 수 있는 애가 딱 한 명이에요. 라우마. 라우마 쓰라는 뜻이죠. 근데 별로 없을 것 같고, 전반 같은 경우는 이네파를 쓰면은 이제 달감전이 공격이 들어가고, 그 누구죠? 플리스가 달감전 공격을 하던가요? 아마 할 것 같긴 한데, 그러면은 플리스를 좀 쓸 수는 있겠네요. 플리스가 나오면 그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거의, 플리스 안 될 수도 있겠는데? 시간이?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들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